육십오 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연습하지 않으면 금방 까먹어. 보조선 몇 개나 그려야 되니? 이거 어렵잖아. 이것도 보조선 그려야 되고, 여기도 또 보조선 그려야 되고. 구해 나가는 게 까다롭습니다. 민서는 이거를 코사인 법칙으로 쓸 수 있습니다. 훌륭한 학생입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분은 민서에게 코사인 법칙을 활용한 문제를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육십오 번. 그지 민서야? 우리 민서는 코사인 법칙으로 풀었어.
네.
가자. 자, 원, 원부터 읽어볼래 얘들아? 원, 어떤 원이야?
사분의 일.
원이 중심은 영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입니다. 예. 이 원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영이면서 반지름은 루트 이인 원이고요. 이차 함수가 지나갑니다. y는 x제곱. 이렇게 지나가겠네요. Y는 x제곱 지나갔습니다. A! 우선 A 좌표를 찾을 수 있어요. y는 x제곱입니다. x제곱 자리에 y를 넣을 수 있죠.
네.
네, 연립하면 설마 요거를 여기다 넣어서 일을 키우지 마시고요. x제곱에다 y 넣으면 되잖아요. y, y제곱은 이, y제곱, y 마이너스 이는 영, y, y, 이 이퀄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 높이는 일입니다. 일. y가 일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x도 일 되겠습니다. A값 찾았습니다. y값이 일이니까 x값도 일이거든. 그 다음 보조선 있네요. y는 tx제곱. 예. 주주주주주주 P A Q. 어떻게, 어떻게 그려지지? 이거 다 퉁퉁하네. 퉁퉁퉁. 사 분. Y는 tx 이렇게 만나는, 예. Y는 tx와 만나는, 예, 요점 Q A. 저기 노란 점 뭐야? P. 예, 요 삼각형 구하겠습니다. 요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최근에 가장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의 승주. 어떻게 할래? 그 다음에 너 같으면 어떻게 할래? A 값은 구했습니다.
저요?
네.
그 오피에서 큐오큐를 빼요.
네.
밑변을 구하고 그 다음 저거 뭐지?
네.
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높이 구해서 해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승주는 봐봐.
요 길이, 요 길이. 아, 대답 잘해야 돼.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얼마일까요?
이, 루트 이.
반지름 루트 이입니다. 반지름 루트 이. 요만큼이 루트 이래, 루트 이. 루트 이에서 요 길이를 빼, 빼자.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어느 새끼랑 어느 새끼랑 이 떼끼하고 이 떼끼가 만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보이세요?
네.
민사, 얘는, 요 점은 얘랑 얘랑 만나고 있어.
그냥 Q 구하고 P 구하면 안 되나요?
그러니까 어쨌든, 어쨌든 Q, 지금 Q 구하러 가라고 있잖아.
음.
아, P 먼저 구해줘?
음.
음. P 구하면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너 지금 거의 죽겠다는 표정이잖아. 응? 자, 다시 한번. Q는 뭐, Y는 X제곱과 Y는 티엑스입니다. 대입하면 X제곱은 티엑스. X는요, 영 또는 T입니다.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T죠. 영일 없잖아요. 요 점의 X좌표가, 요 점의 좌표가 T, T제곱입니다. 그래서 예, 오피. 저런 키포인트를 잘 기억해놔야 돼. P를 구할 수는 있어. 왜? 또 대입하면 되니까. 엄청 더러워요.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엄두가 안 나. 응? 예? 자, 뭐 어떻게 볼 거냐면 삼각형 에이피큐를 구할 건데 밑변을 뭐라 놓을 거냐면 밑변은 피큐야. 그냥 피큐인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오피 빼기 오큐로 구하겠다는 얘기고 얘가 루트 이입니다. 이렇게. Q점의 좌표가 얘라서 오큐는 그래도 만만해. 루트 T제곱 더하기 티사승입니다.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고 있습니다. 밑변 됐죠? 그 다음 여기 이 점에서 여기, 여기 직선까지 거리 A 찾았으니까요. 높이는, 높이는 뭐로 볼 거냐면 A에서 요 직선, 요 직선은 어떻게 놓냐면 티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까지 거리가 높이가 되는 겁니다. 높이는 거리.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높이가 되겠죠. 밑변 이거로 본 거예요, 손님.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하겠다는 뜻이야. 이게 그나마 쉽대. 민서는 P 구했대. 박수를 보냅니다. 하지만 저,
P 구했는데 안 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그, 그렇게 쓰면요 되게 점에 좌표에 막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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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생겨요. 루트도 근의 공식까지 막 넣어야 x값이 구해져. 응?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게 현명하겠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루트 계수제곱 t제곱 더하기 일 대입합니다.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t는 일보다 작네요. t 일보다 작은 것도 알아야 돼. 어떻게 알아? t가 일보다 작아. 이게 일이야 얘들아. 이렇게 지나면 여기 일 일, 얘가 기울기가 일이야. 요 기울기 t니까 t가 작아. 무슨 반응을 보여라. 나 목 아파 뒤지겠다. 어? t가 일보다 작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밑변하겠습니다. 루트 이 곱하 마이너스 루트 t 네제곱 곱하기 t제곱 밑변 곱하기 높이 얘입니다. 루트 t제곱 더하기 일, 요게 t가 작으니까 일 마이너스 t 곱하기 이분의 일. 요게 뭐라고? 에스티라고. 에스티. 에스티를 우여곡절 끝에 구했습니다. 이걸 뭐로 나눠? 네. <laughs> 죽겠습니다. 이것도 죽겠네요. 자, limit t가 일보다 좀 작다. Limit 일 마이너스 t제곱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거 쓸 건데 한 번만 도와주라. 이거 이거 전체 쓸 거야. 그 중에서 얘는 유리화해야 됩니다.
네.
유리화.
네. 네.
아, 유리화해야 되네요. 동의하시죠? 저걸 유리화해서 쓰면 <clears throat> 이 루트 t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t 유리화하시면요. 이 마이너스 t 네제곱 더하기 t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다가 루트 이 더하기 t 네제곱 더하기 t제곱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거 가까운데 뭐, 요거 곱하기 요거는 분모로 갑니다. 저기 거. 자, 간다. Limit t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는데 요거 곱하기 요게 분모로 가는 거야. 일 마이너스 t의 제곱 루트 이 루트 t의 네제곱 t의 제곱, 그리고 또 여기 분모로 옵니다. 이 루트 t제곱 더하기 일. <clears throat> 여기 분자에 갈 거 잘 보세요. 분자에 갈 거 좀 정리돼야 돼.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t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t 네제곱 어, 더하기 t제곱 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인수분해 할게요. t제곱 t제곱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보이세요? 그래서 t제곱 더하기 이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소거되는 거 보여? 요거 요거 소거되는 거 보여? 여기도 티 마이너스 일 있어. 어?
네.
어. 요거 찡. 그러면 t 더하기 일이 남고 티 마이너스 일 찡 이렇게 없어집니다. 부호는 상관 안 해도 될까요? 어차피 두 번이지, 두 번이니까 마이너스 곱해도 되고 제곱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이제 넣겠습니다. t에다 일, 삼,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이니까 팔분의 삼이 되겠죠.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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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여기다 이십 곱해도 저, 자연수값 안 나오는데? 뭔가 잘못됐는데?
응.
아, 이거 이다, 이다. 야, 이거 누가 이거. 아, 여기도 넣네요. 여기. 아, 곱하기 이 있네요. 이거 삼, 삼. 여기 왜 안 넣었어요? 이까지. 동의하시죠? 오, 막판에 다 틀릴 뻔했네요. 네. 사분의 삼. 요게 k인데, k에다가 이십을 곱하라. 요게 k. 이십 케이는 이십 곱하기 사분의 삼, 십오가 되겠습니다. 네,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네.